네, 좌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아직 됐죠? 네. 네, 국정감사를 계속하겠습니다. 오전에 질의를 마치지 못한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시간을 잘 어, 지키셔서 좋은 질문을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후에 우리 한나라당의 이범관 의원님부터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장관님 식사 잘 하셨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소화, 소화 잘 되셨습니까?
네, 그럼, 네.
뭐 하도 저 <laughs> 답변이 저 흡족지 못하다고 저걸 하셔서 상당히 장관님도 참 괴로우셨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에, 이제 이 이명박 정부가 출범한 후에 이제 남북 관계에 관해서 지금 교착 상태에 있느냐 뭐 이래가지고 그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많이 있죠. 음. 또 일부에서는 뭐 육일오 공동선언, 십사 선언 등을 계승하지 않고 상생공영 대북정책이 문제가 많아서 북한이 대화를 거부하고 있다. 아, 대화 중단의 책임이 정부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 나는 이 남북관계의 교착 상태는 우리 정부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고 어, 어느 면에서는 정부의 홍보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런 측면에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장관님도 아시지만은 이 이명박 정부가 어떻게 출범했습니까? 경제정책이나 남북관계에 대해서 국민에 대해서 확고한 공약을 하고 국민의 지지하에 출범한 정부입니다. 그 공약에 따른 경제정책과 남북관계 정책을 제대로 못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얼마나 많은 지지했던 국민들이 등 돌아서고 있는지 아십니까? 장관님은 그러한 이 우리 이명박 정부의 대북 정책을 책임지고 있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계신데, 물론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답변이 어려워서 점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는 이 정부의 대북 정책 남북 관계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주실 수 있는 것은 신념 있는 답변을 해주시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에, 북한의 지금 행태를 보면은 우리 정부가 바뀔 때마다 어떻게 북한이 태도를 취해왔는가, 이거를 제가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북한은 그동안 그 남북 대화와 경제교류, 인적교류를 분리하는 정, 전략을 취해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우선 남북 경제교류와 민간교류 실적을 보면은 어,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오히려 현격히 증가하고 있죠.
네.
아까 저 장관님도 보고를 하셨습니다마는 남북 왕래 인원도 뭐 금강산 관광은 뭐 별개 문제니까 그걸 빼놓고 그래도 전년에 대비해서 삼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또 남북 교역량도 십육 퍼센트나 증가했고 남북 경역협력 사건 승인 건수도 마흔다섯 건이나 되고 또 위통, 위탁 가공 역시 삼십이 퍼센트나 증가했고 북한 근로자도 구십 퍼센트나 증가한 삼만 삼천 명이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도 하셨죠.
네.
어, 북한은 이 남한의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거나 통일을 담당하는 통일부 장관이 임명되면은 소위 북한식 길들이기를 시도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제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구십삼 년도에 문민정부가 출범했을 당시에도 그해 시월 오일에 가서야 특사교환원을 제일 차 남북 실무대표 접촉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또 구십팔 년도에 국민의 정부 출범했을 때도 어, 전화 장관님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근무했기 때문에 이천 년 정상회담 될 때까지 이 년여간 뚜렷한 성과가 사실 없었습니다.
네.
정상회담 때문에 돌파구가 생긴 것이죠. 또 이 지난 정부의 통일부 장관으로 취임한 정동영 장관이 이천사 년 칠월에 취임했는데 일 년이 가도록 이천오 년 유월에 와서야 김정일 면담이 성사될 때까지 대화가 없었습니다. 또 그 뒤를 이은 이송, 이종석 장관도 이월에 취임했지만은 사월에 가서야 겨우 만나, 저 대화가 이루어지고, 사실 지금 그거에 비하면은 지금 이 정부에서 대화가 뭐 그렇게 안 됩니까? 앞으로 지적했지만 오히려 저쪽에서 대화를 제외하고 있는 형편이거든요. 어, 지금까지 이런 걸 보면은 북한은 남북 대화를 말이죠. 북한이 전략적으로 필요할 때 일방적으로 제의하고 우리가 응해서 열려고 이런 형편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도 한번 보시죠. 사월 십칠일 날 남북 상설 연락기구 설치를, 설치라든가 옥수수 오만 톤 제의 등 했는데 거부했죠.
네.
그런데 또, 그런데다가 또 우리 대통령 실명을 거론하면서 칠십팔 회에 걸쳐서 비난을 일삼아 오더니 느닷없이 지난 얼마 안 돼서 구월 십구일 날 경제에너지 실무그룹 협의라든가 또 구이오 남북 군사회담 등을 스스로 제의해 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태도는 이 정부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북한이 우리 정부 어떤 정부가 출범하면 정권 초기에는 의례적으로 있었던 남북관계 경색 국면이기 때문에 절대 제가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렸는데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어, 그러나 남북 대화면에서는 북한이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북 경제교류라든가 개성공단 사업이라든가 인적 교류 등은 꾸준히 지속될 수 있도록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면을 꾸준히 우리가 활발하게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북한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까지 막 왜 안 해내 안 해낸다고 너무 밀리는데 조급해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정부가 출범할 때 공약한 대로 중, 남북관계 정책의 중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중심을 잡아가는지 장관께서 중심을 못 잡으시면은 오히려 국민들이 보기에 이게 이 정부가 뭐 정부 출범할 때 약속한 건 이래놓고선 지금 뭐 이거냐 저거냐, 아까도 몇 의원님들이 그랬지만 도대체 지난 정부와 이 정부가 다르냐 아니냐 분명히 해주실 거는 해주는 것이 이 정부를 출범시킨 시킨 국민들에 대한 책무요 의, 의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왜 이런 그 것에 이르렀냐 하는 문제는 이 적극적인 대국민 홍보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인적 교류가 있으면 좀 이러이러면 인적 교류 있다는 거 좀 보도 자료를 왜 꼭 남북 대화할 때만 내십니까? 아, 이런 인적 교류 있었다. 이만큼 사업 승인 해줬다. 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아, 이 정부가 남북 대화에 이렇게 미온적이 아니고 아주 적극적으로 나선다. 그래서 아, 이 정부가 참는 이유를 알겠다. 그래도 중심은 잃지 않구나. 이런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존경하는 우리 이봉관 의원님의 말씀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아까 의원님께서 지적했듯이 어, 과거에 우리가 봤을 때 그 국민의 정부 같은 경우에도 어, 다섯 번이나 남북대화가 단절이 됐고 삼십오 개월 동안 남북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로서는 어, 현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경우에도 저희들은 중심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또 어떻게 비, 북한이 우리한테 비난을 하더라도 저희들은 절대로 흔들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의연하게 대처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희는 참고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제가
아, 예, 마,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 장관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대북 정책은 화해라는 큰 목표가 있습니다.
마이크 하나 넣어주세요. 마무리해 주시죠.
어, 대북 정책은 화해라는 큰 틀이 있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또 대치라는 현실이 있습니다. 화해만 갖고 인정적으로 이렇게 낭만적으로 남북관계를 동정적으로 이렇게 끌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냉정하게 우리는 대치 관계에 있다는 현실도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무조건적인 이런 화해 정신만 가지고 하면은 북한이 도덕적 해이에 빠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유념하셔서 앞으로 남북관계에 좀 중심을 잃지 않고 좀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으신 말씀 꼭 유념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한나라당의 김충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